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요, 왜요?
좋아서.
감사해요. 안 춥다, 그죠?
네.
다행이다. 날씨가, 네. 제가 활동하는 동안 그래도 다 좋았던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좀 다행인 것 같아요. 네. 다 밥 먹고 왔어요?
네.
어, 항상 똑같은 것 같아요. 밥 먹었냐고 물어보면은, 네 하고 뒤에 니요 같은 거. 맨날 똑같은 것 같아요. 좋아요. 어, 우리 일단 모였으니까 사진 찍을까요?
네.
나, 내 사진. 찍으세요. 근데 이거 안 해도 찍고 있었잖아. 그죠? 안녕. 뒤에도 계시네. <laughs> 네, 어. 여기 뭔가 더 상암동보다 더 길가 같은 느낌이네. <laughs> 네, 약간 어 조금 뻘쭘하다. 안 들려요? 어, 어떻게 하지? 안 들려, 들려요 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들려요? 네. 어. 해체, 해체. 나도 해체. 네. 어, 우리 무슨 얘기 할까? 기분이 어떻냐고요? 저 그냥 너무 좋아요. 활동하는 내내 계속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네? 그래요? 좋았어요?
네.
다행이다. 너무 좋다. 어, 어, 어제까지 팬사인회도 하고 그 할로윈 팬파티도 했거든요. 거기도 왔던 분들 계세요? 네. 그 분장하고 그대로 집 갔나요? 아직 그러기엔 좀 일렀는데. 우리만 그러고 있지 않았어요? 그죠? 난 다 지우고 갔는데 약간 그러고 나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지웠어요.
좋아. 오늘이 이제 음악방송 마지막 날이거든요. 네. 그래서 첫날에도 하고 마지막 날에도 꼭 이렇게 만나고 싶었어요. 네. 오늘도 와줘서 고마워요.
우리가 더 고마워.
어, 그리고 어제 라이브 클립이라고 하나? 맞죠? 그거 올라갔죠?
네.
네. 그랬다고요.
멋있어요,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또 뭐 있지? 아, 릴레이 댄스! 맞아, 그것도 올라갔고. 또 뭐 있지? 에? 아, 구공구 올라왔네요. 네. 다 보셨어요?
네.
다 봤어요?
네.
오, 나도. 나도 다 봤어. 음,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보면서?
백호 얼굴이!
내 닮은 표정이 아니고, 어? 어떤 콘텐츠가 제일 재밌었어?
라이브 밴드.
네, 고맙습니다. 네, 좋아요. 내가 뭘 물어보든 그렇게 대답할 것 같아. 어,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하면은 좋을까?
어제 가서 뭐 했어요?
에?
어제 스케줄 끝나고 집에 가서 뭐 하셨어요?
잤죠. 스케줄 끝나고 집에 가면 자야죠. 자, 차에 귀신 없었어.
차에 귀신 없었어요?
차에 귀신 없었어요.
조커 걸렸을 때 어땠어요?
에?
아.
아, 더도어 얘기하는 거구나. 마지막 회 조커. 저는 뽑았을 때부터 큰일 났다 싶었어요. 왜 하필 그 많은 것 중에 그걸 뽑았을까? 네. 오, 햇빛 난다. 오, 좋아, 좋아. 네. 그래서 뽑았을 때부터 약간 나는 오늘 망했다 싶었고, 막상 걸렸을 때는 역시나 싶었어요. 난 걸릴 줄 알았거든요. 걸릴 것 같았어. 뭔가 자신이 없었어. 재밌게 봤어요, 그것도? 좋아.
너무 아쉬워요.
아쉬워요?
시즌 투.
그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래도 그렇게 크게 아쉬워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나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네. 진짜 아무 말도 안 했어.
네.
못 들었죠?
네.
그래, 내가 아무 말도 안 했어. 좋아, 또 어떤 얘기 해볼까? 뒤에 잘 안 들리는구나. 그거 어떻게 대답했어요? 안 들리는데. 어떻게 대답했어? 아, 알았어. 그럼 이렇게 크게 얘기하면 다 들리나? 네? 좋아요. 어, 또 어떤 얘기 해볼까요? 뒤쪽에 계신 분들 어떤 얘기 해볼까요? 어?
뭐야? 아, 고마워요.
사랑한대.
아, 이거 진짜 잘 안 들리네. 잘 안 들려. 고마워요. 아, 여기에 생각보다 거리가 있구나. 아, 좋아. 우리 그리고 오늘 그거 찍어야 돼요. 알아요, 그거?
네.
좋아요, 좋아요. 연습했어요?
네.
진짜로? 연습을 했다고? 어떻게 했어요, 연습?
영상 영상 보고.
거울 보고 했다고? 진짜 어디서 했어요? 집에서? 집에서?
엄마 앞에서.
엄마 앞에서? 어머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너 또 덕질하냐고.
어?
너 또 덕질하냐고.
아, 그랬구나. 그랬구나. 그래도 나름 따라하기 쉬운 부분이니까 거기는 별거 없잖아요. 서서 발만 이렇게 컴퓨터 것처럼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죠? 좋아. 네, 저 좀 약간 기대돼요.
어,
<laughs> 너무 신나.
아니야.
네, 우리가 첫날 찍었잖아요. 첫날. 근데 오늘 마지막 날인데 얼마나 달라져 있을까.
<laughs> 미안해.
아, 진짜 너무. 아니요, 미안할 필요 없어요. 미안할 필요 없어요. 저기 뒤에 서 계신 분들도 외웠죠? 네네, 네네. 좋아. 다 같이 해주시면 돼요. 오, 좋아. 좋아. 아, 재밌겠다. 어떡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좋아. 어, 왜, 왜? 왜, 왜 미안해요?
미리 미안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난 저번 영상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래, 열심히 했죠. 어, 잘 나왔어, 진짜 잘 나왔어. 어? 뭐라고? 아, 못 봤다고? 뭐 했어? 제일 첫 번째로 올라간 영상이에요. 그게. 안 봤네. 안 봤네. <laughs> 좋아. 맞아요. 근데 약간 하나쯤 놓칠 수도 있었어요. 네. 뭐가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네. 놓친 거 충분히 이해해요. 네. 나도 몇 개 놓쳤거든. 좋아, 좋아. 언제 찍지, 우리? 언제 찍을까? 끝나기 직전에? 오케이, 마지막에, 마지막에 찍어요. 어, 그리고 또 어떤 얘기하면 좋지, 우리가?
활동 소감? 어, 진짜 활동하는 내내 너무너무 행복했고, 어, 제가 음악방송 무대에 서 있고 여러분들이랑 한자리에 있는 게 너무 몇 년 만이었어요, 저도. 그리고 제 혼자 이름으로 처음으로 활동하는 거기도 하고, 근데 진짜 걱정 하나도 안 됐고, 그냥 오히려 너무 재밌게 즐기면서 잘 활동한 것 같아서 그냥 너무 기분 좋아요, 지금도. 네.
와.
와, 감사해요. 제가 원래 무대할 때 약간 떨거든요. 근데 약간 저는 약간 그걸 즐기려고 하는데 이번 무대는 하나도 안 떨리고 그냥 너무 편안했어요. 네. 오늘도 편안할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아, 그리고 저도 그 음악방송 생방송을 너무 오랜만에 한 거였어요, 이번에. 그래서 약간 처음에는 약간 신나더라고요. 네. 오랜만에 또 카메라 리허설 때 리허설 영상을 보면서 모니터를 열심히 했어요. 네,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어, 그리고 뭐야? 필름 카메라요? 어, 좋네. 어, 감성적이네요.
포즈 한 번만 해줄래?
좋아. 찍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여기도, 동호야, 여기도, 여기.
일어나면 안 돼요?
우와.
어휴, 깜짝이야. <laughs> 이거 있어. 가운데. 가운데 안녕.
여기도. 여기도요.
자, 그리고 또 재밌었잖아요, 활동. 그래서 약간 재밌게 했다고 약간 증거 하나 남기고 싶어가지고 뭐 할까 고민하다가 키링 있잖아요. Absolute Zero keyring 이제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에 챌린지 찍고, 네,
찍어야 주는 거예요?
찍고 안 찍으면은 어쩌지? 그래도 찍어요, 그냥. 그냥 다 이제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보셨으면 알겠지만 생각보다 얼굴 안 나와요. 그죠?
맞아요. 예.
나왔어?
안 나왔는데.
아, 그랬구나. 앞줄은 나와요. 앞줄은 잘 나와요. 앞줄 화이팅!
앞줄 화이팅!
앞줄 화이팅!
뒤는 미안해.
네, 그리고 쿠키랑 뭐 그냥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거 있거든요. 에?
돈 쓰지 마.
뭐라고 뭐라고?
돈 쓰지 마.
언제 준비했냐고요? 뭐 좀 활동하면서 준비했는데. 네. 어. 내가 설마 막 몇 년 전에 준비했어요? <laughs> 네. 좋아요, 네.
고마워.
아직 유통기한 많이 남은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네, 좋아요. 자, 우리 이제 해가 제일 예쁠 때니까 지금 한번 찍어볼까요, 우리?
네.
그냥 나 이걸 끝내고 리허설도 하러 가야 돼요.
맞아, 맞아.
아직 리허설을 안 했어.
음.
리허설 해야 방송을 하죠. 늦으면 안 돼.
알았어.
늦으면은 안 돼요.
알았어.
에? 이 옷 입고 하냐고요? 아니요? 이거 무대 의상 아니에요.
의상 스포, 의상 스포, 의상 스포.
에? 편안해요. 네, 무대 의상 편안해요. 뭐라고 뭐라고?
시원해.
노출 없어요. 노출 없어, 노출 없어. 에? 시원해. 시원해요, 시원해요. 시원하게 입고 해요. 근데 막 그렇게 노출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 네, 그냥 편한 옷입니다.
아.
네. 왜 웃어? 무대에서 편한 옷 입는 게 웃긴 거예요? 아, 아니에요. 그래도 뭐 부릴 거 다 부렸어요. 네. 거기까지만 말할게요. 네. 이 의상이 아닙니다. 이 의상 아닙니다. 무대 의상. 그리고 자, 그러면은 어, 아, 왜 해가 들어갔어? 찍어야 되는데. 찍어야 되는데.
찍자, 찍자.
에?
찍자. 해 나올 때까지 기다리자.
해 뜰 때까지 기다리자고? 이거 언제 뜨지? 어, 금방 뜨겠다. 아, 아, 이거 눈이. 좋아. 금방 저거 지나가면 뜰 것 같아요. 눈이 너무 아프다. 왜, 왜요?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안녕, 안녕. 고마워. 고마워요. 네. 별걸 다 귀여워지, 귀여워해줘서 고마워요. 에? 그게 뭐야?
별걸 다 귀여워.
별덕이? <laughs> 좋아, 좋아, 재밌다.
어, 해 나온다.
아, 좋아요, 좋아요. 저희 단체 사진 하나 남기고, 그러고 그대로 안 다치게.
네.
어?
해 나왔다.
그니까 찍자고. 네, 우리 단체 사진부터 찍을게요.
네.
좋아, 좋아. 에? 거기 나올걸? 일단 혹시 모르니까 포즈하고 계세요. 예. 얘가 인형이야.
자, 그러면은 해놨으니까 안 다치게 제자리에서 그대로 조심해서 일어나 주세요. 안녕하세요. 걱정 안 해도 돼요. 걱정 안 해도 돼요. 좋아, 좋아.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아,
아니, 진짜로, 진짜로. 진짜. 에? 아, 나만 보고 잘했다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니고요. 진짜 잘 나왔어. 그리고 여기 생각보다 그림이 너무 예뻐요.
어.
뒤에 단풍이랑 다 같이 나왔어.
아, 너무 예쁘다.
네. 그래서 단풍이 시선을 약간 뺏어가지고 그래서 진짜 잘 쳐보여요. 다행이다.
다행이야.
좋아, 좋아. 아니, 근데 진짜 장난이고 진짜 잘 나왔어요. 걱정 안 해도 돼요. 얼굴 가리실 분들 잘 가렸죠?
네.
요거 올라갑니다.
네.
요거 올라가요. 네. 뭘 어떡해? 에? 이번에 거, 네, 이번에 꼭 봐주세요. 네, 우리 다 같이 열심히 한 거니까 이번에 거 보면서 그리고 저번에 것도 같이 봐주시고요. 네. 자, 좋아요. 저희 이제 여기서 인사를 해야 돼요. 왜냐면 여러 사람과 약속해놓은 시간이 또 있으니까요.
맞아, 맞아.
네. 갔다가, 갔다가 못 오지. 갔다가 나도 생방송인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자, 이제 가셔서 식사 안 하신 분들은 식사하시고, 식사하신 분들은 그냥 쉬시고, 네. 여기서 바로 어디로 가세요?
집에.
집에? 어? 인기가요?
본방사수.
아, 본방사수 하러? 고맙다. 감사해요. 네, 근데 이번 활동 진짜 덕분에 너무 행복했고, 오늘까지도, 네, 멋있는 무대 잘 해서, 네, 활동 잘
우리도
아,
우리 마무리합시다. 네, 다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고마워.
네.
꼭 보자.
네, 고마워요.
고마워, 정말.
어?
정말 고마워.
아니요, 저희가 감사해요, 제가. 뒤에 계신 분들도 감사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저 이제 리허설 갈게요.
어.
안녕.
안녕.
선물도 고마워.
네, 챌린지 영상은 잘 나왔어요. 걱정하지 마요. 고맙습니다.
어, 잘.
안녕.
선물 고마워, 동호야. 잘 먹을, 잘 먹을게요.
안녕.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고생했어.
고마워, 고마워. 저희 일단 앉아서 대기해 주시고 짐 미리 다.